안녕하세요. 당뇨병에 대한 핵심 정보를 전해드리는 강은영 한의사입니다. 추운 겨울철에는 더운 여름보다 인체의 혈액순환이 저하되어 손발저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추울 때 어느 사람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보편적인 증상이지만 당뇨인분들은 당뇨 합병증의 초기 증상은 아닐까 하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추운 겨울철에 걱정이 많아지는 질환이 있습니다. 협심증, 심근경색과 같은 심장질환인데요. 추운 날씨에는 심장마비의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뇨병과 심장질환을 함께 갖고 계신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당뇨병과 다른 질환을 함께 갖고 있는 경우들이 어떤 예가 있고 왜 나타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당뇨병과 다른 질환이 함께 있는 경우는 어떤 사례들이 있을까요? 대부분의 분들이 건강검진을 통해 당뇨병을 진단받습니다. 이때 당뇨병 진단과 다른 질환의 진단을 함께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다른 질환이 이미 있는 상태에서 새로이 당뇨병을 진단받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남성은 심혈관 질환, 간경화, 지방간, 고혈압이 있는 상태에서 암수술 이후에 당뇨가 오는 경우가 많고요. 여성은 갑상선 항진증, 갑상선 저하증, 다낭성 난소증후군, 자궁질환, 갱년기 증후군의 치료 과정에서 당뇨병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신증후군 진단을 받은 이후 고혈압약을 복용하는 중에 당뇨병을 진단받기도 합니다. 왜 당뇨병과 다른 질환이 함께 나타나는 걸까요? 바로 혈당, 요당이 우리 몸의 영양대사 상황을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영양대사 상황은 변화합니다. 우리 몸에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면 혈당 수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당은 소변으로 빠져나가면 안 되는 에너지원인데 몸에 어떤 문제가 있어 당이 재흡수되지 않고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요당입니다. 즉, 어떤 질환이 생기게 된 몸의 상황 혹은 어떤 질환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몸의 상황이 당의 영양대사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 상황들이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뇨병과 다른 질환이 함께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 필요한 것은 내 몸의 상황에 대한 올바른 이해입니다. 당뇨병과 함께 진단받은 질환이 어떤 질환인지, 당뇨병을 진단받기 이전에 이미 치료받고 있던 질환이 어떤 질환이기에 당뇨병까지 유발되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당뇨약을 비롯해 많은 가짓수의 치료약으로 곤란해하고 있는 당뇨인 분이라면 오늘 내용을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